여기서 딱 앞에 보이는 저 큰 건물, 무려 400평의 저 숙박시설이 오늘의 우리 땅집 물건입니다. 우리 숙박시설 내부의 룸이 32개예요. 32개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야, 건물이 크다 보니까 옥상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루프탑 공간 잘 이용하면 정말 예쁘게 잘 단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올라와서 보니까 무궁화 수목원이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와, 좋네요. 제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 우리나라의 국화, 무궁화를 이용해서 최초로 수목원을 만든 곳이에요. 홍천 무궁화 수목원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게 무궁화를 이용한 수목원 최초예요. 전국 최초. 처음인데다가 홍천 시내에서도 가깝기 때문에 항상 많은 관광객들 찾아오고 있습니다. 홍천 무궁화 수목원이 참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홍천 여행의 필수 코스예요. 홍천 공작산 생태숲, 수타사 산소길, 전통시장, 게다가 무궁화 수목원까지 가족과 함께하는 홍천 여행의 필수 코스로 많이들 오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관광객분들이 찾아오는 이 수목원, 제가 온 이유가 있겠죠. 이 수목원 바로 앞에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오늘의 우리 숙박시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가 수목원의 주차장이고요. 여기서 딱 앞에 보이는 저 큰 건물, 무려 400평의 저 숙박시설이 오늘의 우리 땅집 물건입니다. 수목원에서 5분 딱 걸어오니까 우리 숙박시설이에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5분만 차를 타고 가시면 홍천 시내입니다. 그 정도로 교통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옆쪽에는 작은 공터가 있는데요. 이 공터에 버스가 서요. 수목원에 찾아오기도 편하고 우리 숙박시설로 오기도 상당히 편리하게끔 대중교통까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버스를 타고 홍천 시내나 전통시장까지 아주 편리하게 오갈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구와 출구가 따로 있을 만큼 부지의 면적이 상당히 넓고요. 건물을 둘러서 부지 전체가 다 주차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차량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역시 아스콘 포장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지의 경계면 쪽으로는 큰 수목들을 심어놓고 오랜 기간 잘 갖고 왔기 때문에 시야를 가려주는 효과도 좋고요. 안쪽에서 더욱더 아늑하게 이 숙박시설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건물의 뒷면까지도 상당히 부지가 넓어요. 여기도 저는 좁을 줄 알았는데 차량이 가서 주차를 하고 충분히 뺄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구 양쪽에 화단이 있고요. 정면에는 양개형 도어와 널찍한 포치 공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안쪽에 로비 공간이 꽤 커요. 네, 이렇게 티테이블과 의자도 놓을 수가 있고요. 옆에 보니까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약간 넉넉한 공간이라서 그런지 더욱더 편안하고 아늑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1층 인포 건너편 쪽으로는 상업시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내부 면적이 약 40평 정도 되는데 예전에 레스토랑을 운영을 하셨는데 지금 현재는 안 하고 계시지만 1층 이 공간에다가 예쁘게 꾸며서 장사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공용 공간으로 아름답게 꾸미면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포 반대편으로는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승강기가 있어요. 승강기가 있기 때문에 전층 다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밖에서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깨끗해요. 물어보니까 23년도에 전체 교체를 하셨다고 해요. 새 겁니다. 어우, 승강기 안에서 새 차 냄새가 나요. 비닐로 뜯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딱 나오면 앞쪽에 각 층에 작은 공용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과 의자 놓고 충분히 앉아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이에요. 꺾여서 통로가 있는데 이 통로를 통해서 각 객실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숙박시설 내부의 룸이 32개예요. 32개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각 층에는 큰 방이 하나씩 있어요. 문을 딱 열자마자 바로 앞에 전실이 있습니다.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널찍하고요. 중문을 통해서 안에 객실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방 크기가 넉넉해요. 안방 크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쪽에 테이블 그리고 안쪽에 침대를 놓고도 아주 많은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옆쪽에 있는 창을 통해서 채광까지도 잘 받고 있어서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큰 객실 쪽은 뒤쪽에 있는 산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창을 통해서 숲이 보이다 보니까 청량감도 들고 참 좋습니다. 침대 옆쪽으로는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데요. 내부 크기가 넉넉해요. 그리고 내부 상태를 보니까 최근에 리모델링을 싹 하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공간이 널찍하다 보니까 안쪽에 욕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공간이고요. 이번에는 작은 방을 볼 건데요. 문 안에 역시 전실이 있어요. 전실의 크기는 아까 큰 방보다 약간 작습니다. 그리고 전실 바로 옆쪽에 있는 문을 통해서 욕실 겸 화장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니까 방은 작은 방인데 욕실은 커요. 여기도 아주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작은 방에 있는 욕실 역시 올 리모델링을 통해서 깨끗하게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안쪽 방의 크기는 중간 방 크기고요. 여기도 작지 않아요. 퀸 침대 놓고 앞쪽에 테이블도 있고 남은 공간들이 넉넉하게 많아요. 전혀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작은 방 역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잘 받고 있고요. 단열 역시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건물이 크다 보니까 옥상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루프탑 공간 잘 이용하면 정말 예쁘게 잘 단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올라와서 보니까 무궁화 수목원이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와, 좋네요. 어둑어둑한 밤이 오면 이 무궁화 수목원에 불을 환하게 밝힌다고 해요. 이 루프탑에서 그 야경을 딱 바라보면 엄청 예쁘다고 해요. 이 공간 우리 숙박시설의 베스트 공간입니다. 여기서 아래를 딱 내려다 보니까 이거는 평범한 시골 전경이 아니에요. 굉장히 예뻐요. 앞에 작은 집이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사진 찍을 수 있게끔 예쁘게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 그 주변에 꽃이 다 피게끔 되어 있어요. 꽃이 피면 저 길을 따라서 사진도 찍고 수목원에 가서 거닐면서 힐링도 하고 그러는 건데 그러한 모습들을 이 루프탑 공간에 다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건물의 규모가 크기 때문에 공용전기를 굉장히 많이 쓸 거예요. 그러한 부분을 염두에 두고 옥상에는 태양광 시설까지 잘 갖추어 두었습니다. 앞쪽에 관광시설이 있지만서도 홍천 시내와 가까워요. 북방면이 워낙에 개발이 활발한 지역이기 때문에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숙박시설 안에 달방으로 이용하는 공간도 많이 있고요. 지금 현재도 운영은 잘 되고 있습니다. 홍천군 북방면에 위치한 우리 숙박시설은요, 부지의 면적이 1012제곱미터 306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1388.52제곱미터 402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튼튼하게 잘 지어놨고요. 층수는 지하 1층과 지상 7층입니다. 지하 1층 같은 경우에는 창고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1층에는 상업시설을 할 수 있는 면적이 40평 정도 넉넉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2층, 3층, 4층, 5층은 숙박시설로 이용되고 있고요. 6층과 7층은 기계실과 창고입니다. 수도는 지하수 이용하고 있고요. 난방 방식은 히트펌프 겸용 전기난방 이용하고 있습니다. 1998년에 준공이 되었지만 엘리베이터도 새 걸로 바꾸고 내부의 화장실도 올 수리를 하셨어요. 외부 벽면도 보니까 깨끗해요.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숙박시설까지 오시는 길은요, 조양IC 혹은 홍천IC에서 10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홍천읍에 있는 버스터미널까지 8분이면 가실 수가 있어요. 시내까지 굉장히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편리한 생활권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앞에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바로 앞에 수목원을 이용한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오셨을 때 너무도 좋아할 곳입니다.
건물의 내부 다 둘러봤는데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더 괜찮은 건 가격입니다. 우리 숙박시설 가격은 7억 5천입니다. 7억 5천에 400평짜리 건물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제가 둘러보니까 너무 좋은 게 현재 모텔로 그대로 운영을 하셔도 되겠지만 시내와 가깝고 대중교통도 편리하다 보니까 게스트하우스로 용도 변경을 해갖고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혹은 숙박시설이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요양병원으로 바꿔서 운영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좋고 수익성 좋은 오늘의 우리 건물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땅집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